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직 선거, 후보자와 동행하는 윤상화 변호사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신우용 고문님과 동행하는 새마을금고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지난번 예고드렸던 대로 예비 후보자의 선거운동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이사장 선거에는 예비 후보자 제도가 도입되었다는데요. 이 무엇인지, 뭐 언제부터 등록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그 예비후보자 선거 운동 제도가 도입된 점인데요.
네.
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사장 선거에서 예비후보자로 등, 등록을 해서 좀 제한적인 방, 방법이나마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허용되었습니다.
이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에는 언제나 뒤따르는 질문인데요. 이 대의원 회의에서 간선제로 선출하는 이런 경우에도 예비 후보자 제도가 인정이 될까요?
어차피 예비후보자 제도가 현역과 도전자 간의 어떤 기회균등을 보장하기 위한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선출한 방법이 직선제이든 간선제이든 구분하지 않고 다 예비후보자로 등록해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에 필요한 서류 무엇이 있을까요?
대표적인 것이 후보자 등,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서에 거기에 가족관계 증명서하고 각 그 금고마다 정관이 정한 그 피선거권 증명서류들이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것들이 그 일정 부분 그 투자 실적이나 뭐 잔액 증명서 같은 그런 것들을 첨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는 정관을 좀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
결국 선거운동을 조금 더 앞서서 허용하기 위한 그런 제도인 것 같은데요. 이 예비 후보자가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예, 예비후보자는 본인뿐만이 아니라 예비후보자가 지정한 선거운동을 한 사람이 함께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거운동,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. 주로 온라인입니다. 이를테면 인터넷, 그 에스엔에스, 그리고 문자 메시지, 직접 통화 그런 방법이 가능하고요. 제일 좀 쟁점이 되는 부분은 그 금고가 개최하는 그 공개된 행사, 거기에 참석해서 정책 발표도 할 수 있도록 이번에 허용되었습니다.
금고 공개 행사에서 정책 발표할 수 있다. 이게 좀 구체적으로 언제 할 수 있는 건지, 또 새로운 방법이다 보니까 예상되는 좀 문제는 없는지 궁금합니다.
가장 그 대표적인 게 지금 보통 매년 이월이면 금고에서 그 총회를 개최합니다. 작년도 결산을 하고 올해 그 사업계획 같은 것을 인준을 받는 그런 총회인데요. 그런 총회라면 아마 법의 취지로 봤을 때는 예비 후보자들에게 또 후보자들에게 그 일정한 정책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라는 취지로 보입니다. 문제는 그 결산총회가, 그 정기총회가 잘못하다 보면 이 합동연설회장처럼 변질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는 아주 굉장히 좀 세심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큐시트를 짜고 행사 계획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.
그 시간 제한 없이 무한정 허용했다가는 그 결산 총회장이 정말로 그냥 합동 유세장이 되고 말겠네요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예비 후보자가 선거운동원을 한 명 추가 지정할 수 있다 말씀 주셨지요.
네.
그리고 아무나 지정해도 되는 것인가요?
아까 지난 편에서 금고 임원과 직원은 선거 중립 의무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지요.
네네.
그래서 금고 임원이나 직원 중에서는 절대 지정할 수가 없습니다. 음. 지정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다고 그 회원이 아닌 사람을 지정할 수도 없기 때문에 지정할 수 있는 사람은 딱 두 분입니다. 첫째는 금고의 회원일 것, 금고 회원이거나 아니면 예비후보자의 배우자나 가족 중에서 한 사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같이 가입되어 있으면서 이 내용을 잘 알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대상이 되겠네요.
예, 주로 아마 회원이나 배우자 또는 그 자기 아마 자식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